안녕하세요, 앱톡입니다. 보통 정의의 사도를 주인공으로 한 게임이나 앱은 많더라도 악당을 주인공으로 한 앱은 흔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. 카리스마 넘치는 악당들이 서부에 나타났습니다. 악당들이 이주민들을 공격해서 레벨을 up시키는 흥미로운 전개가 이루어져 더욱 즐거워지는 게임, Guns N Glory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카우보이 부츠를 신고 악랄한 악당이 되어보는 건 어떠세요? 멋진 카우보이들과 용감한 인디안들, 막무가내 멕시칸들로 조직을 만들고 나만의 전략을 세워서 이주민들을 공격해보세요. 게임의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이동하는 이주민들을 공격하면 되는데요. 이주민들의 수가 처음에는 적지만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그 수가 늘어납니다. 처음에는 한 명의 악당이 공격을 하지만 이주민들을 공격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잠자고 있는 동료들을 깨워보세요. 이주민들에게 하는 공격이 성공할수록 돈을 벌 수 있고 잠자는 동료들을 깨워 더욱 다양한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혼자 공격을 하려니까 벅찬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동료들을 깨워서 다양한 전략을 세우고 자리도 이곳저곳 다양하게 배치시켜 보니까 이주민들을 공격하는데 성공률이 높아지면서 게임의 흥미를 더할 수 있더라고요. 레벨이 up될수록 서부 마을의 형태도 다양해지면서 이주민들의 수는 더욱 늘어나고 깨울 수 있는 악당들의 수도 늘어납니다. 이 게임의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악당이 주인공이라는 것인데요. 보통 많은 사람들이 정의의 사도가 되고 싶어 하지만 악당의 입장에서 게임을 해보니까 새롭기도 하고 더욱 재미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서부의 악랄한 악당이 되어서 선량한 이주민들을 공격해보는 새로운 경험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 더욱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Tstore에서 Guns N Glory를 검색해보세요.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.